안녕하세요. 작가와 문학에 대해 소개하는 써니제이입니다. 유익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의 작가는 조지 오웰입니다. 조지 오웰의 본명은 에릭 아서 블레어입니다. 에릭 아서 블레어는 천구백삼 년 유월 이십오일에 당시 영국의 식민지였던 영국령 인도의 벵갈에서 태어났습니다. 증조부 찰스 블레어는 부유한 젠트리로 토머스 페인 백작의 딸과 결혼했습니다. 그의 주요 수입원은 자메이카의 플랜테이션 농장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성직자였습니다. 젠트리 신분은 세대를 걸쳐서 상속이 되었지만 재물은 그렇지 못해서 에릭은 자신의 집안을 상류 중산층의 하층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에릭의 아버지인 리처드 윌머슬리 블레어는 인도 식민국 공무원으로 근무하고 있었고 어머니 이다 블레어는 에릭이 두 살 되던 해에 그와 함께 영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기 전 에릭의 가족은 옥스퍼드셔의 쉼레이크로 이주했습니다. 에릭은 여기서 버티컴 집안과 어울렸는데 특히 딸인 제신타 버티컴과 친하게 지냈습니다. 이들의 우정은 이후로도 계속 이어졌고 천구백칠십사 년 제신타는 이때의 일을 적은 에릭과 우리들을 출간했습니다. 다섯 살이 된 에릭은 헨리 오템주의 수녀원 부속학교에 입학합니다. 어머니 이다는 에릭을 퍼블릭 스쿨에 보내고 싶었지만 그러기에는 학비가 부담이 되었습니다. 이다의 형제 찰스 리무진의 도움으로 에릭은 세인트 시프리언즈 스쿨에 반장학생으로 입학합니다. 에릭은 등록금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했는데 이때 학교에서 에릭이 가난한 집안이라는 소문이 퍼졌습니다. 그는 훗날 회고록 정말 정말 좋았지에서 학교가 싫었다고 썼습니다. 세인트 시프리언즈 스쿨을 다니는 동안 에릭은 헨리 오템지의 지역 신문인 헨리 앤 사우스 옥스퍼드셔 스탠다드에 두 편의 시를 기고합니다. 그는 이 시로 윌링턴 스쿨에 들어갈 자격을 얻었지만 이튼 스쿨에 들어가고 싶어합니다. 천구백십칠 년 오월 이튼 스쿨에서 입학 허가서가 도착하자 학교를 옮깁니다.
그러나 학업에 흥미를 잃어 주로 독서에 집중하였고 졸업할 때는 그다지 성적이 좋지 못했습니다. 몇몇 교사들은 노골적으로 싫어하는 학생이었다고 합니다. 당시 이튼 학교의 교육 목적은 식민지 관료, 군인, 제국주의자를 양성하는 것이었는데 오웰은 이런 분위기 자체를 싫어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웰은 성적이 애매했기 때문에 대학 진학은 포기하고 인도 제국 경찰관 시험에 응시했습니다. 꽤 우수한 성적으로 합격한 그는 어머니의 고향인 버마 근무를 지원했는데 이튼 칼리지 출신의 인도 제국 경찰은 그가 유일했다고 전해집니다. 천구백이십이 년부터 천구백이십칠 년까지 오 년간 경찰로 재직했지만 제국주의와 백인의 의무를 내세우는 영국인들의 위선에 크나큰 혐오를 느끼게 됩니다. 결국 천구백이십칠 년 크리스마스를 집에서 보내기 위해 병가를 얻어 귀국하였다가 사표를 제출하고 작가의 길을 걷게 됩니다. 사표를 낸 뒤 그는 이모가 사는 파리로 이주했습니다. 처음에는 글로 먹고 살 생각이었지만 현실은 시궁창 같았습니다. 러시아인 레스토랑에서 하루에 열세 시간씩 접시 닦기로 일하다가 친구에게 교통비를 빌려 반쯤 도망치는 신세로 영국으로 돌아옵니다. 이때의 경험을 글로 써서 파리와 런던의 따라지 인생, 파리와 런던의 밑바닥 생활이라는 책을 쓰게 됩니다. 한편 런던과 파리의 밑바닥 생활로 주목받은 오웰은 그의 책을 출판하였던 빅터 골란츠로부터 탄광 노동자의 생활에 대한 글을 써줄 것을 요청받습니다. 그렇게 탄생한 위건 부두로 가는 길은 레프트 북클럽 회원들에게 돌려져 좋은 성과를 거뒀습니다. 하지만 이때까지도 계속 부업을 해야만 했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십이월 결혼 육 개월 만에 조지 오웰은 스페인 내전의 소식을 듣고 바르셀로나로 달려갑니다. 전선으로 복귀한 조지 오웰은 저격을 당해 목을 관통하는 중상을 입었지만 구사일생으로 살아났습니다. 조지 오웰에게 수배령이 내려지자 아내와 함께 겨우 스페인을 탈출해 프랑스를 거쳐 영국으로 귀환합니다. 이 경험은 르포르타주 카탈로니아 찬가에 잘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 후 모로코로 떠나 요양하면서 숨 실어 나가다를 집필하고 농사를 지으며 일 년간 생활하게 됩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아돌프 히틀러가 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켰고 이 사건은 오웰에게 복귀의 계기가 됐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비비씨에서 대인도 선전방송의 원고와 라디오 프로그램을 담당했지만 제국주의적인 태도와 검열 등의 불만을 품고 그만두게 됐습니다. 천구백사십삼 년부터 그는 트리뷴에서 문예 편집자로 일했으며 천구백사십오 년에는 스탈린 체제 소련을 풍자한 우화 동물농장을 출간하게 됩니다. 하지만 당시에 영국과 동맹관계였던 소련과 스탈린을 신랄하게 비판했기 때문에 한동안 출판은 어려웠으며 심지어 쓰는 와중에 런던 공습 중 원고가 타버릴 뻔했습니다. 하지만 스탈린주의를 비판하는 내용이 공산주의 전체에 대한 풍자로 왜곡된 덕분에 미국에서는 광범위하게 출판됐습니다. 런던이 싫다는 이유로 스코틀랜드 주라섬으로 이주한 오웬은 결핵과 아내를 잃은 충격과 슬픔에 고생을 했고 가난과 질병으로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도 천구백사십육 년 천구백팔십사를 집필해 천구백사십구 년 십일월에 출간합니다. 이 개월 뒤인 천구백오십 년 일월 이십일일 결국 폐결핵으로 숨을 거둡니다.